여러분, 오늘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그동안 살 안 빠진다고, 당뇨 수치 안 떨어진다고 스스로를 얼마나 자책하셨습니까?
반 공기로 줄이고 맛없는 채소만 드시면서 얼마나 고생하셨어요?
하지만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식단 문제도 운동 부족도 아닙니다. 진짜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몸속 가장 깊은 곳, 세포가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땐 세포가 말랑말랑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미네랄이 빠져나가면서 세포막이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세포가 굳어버리면요, 아무리 비싼 산삼을 먹어도 좋은 영양제를 쏟아부어도 흡수가 안 됩니다. 꽉 막힌 하수구에 맑은 물을 붓는 것과 똑같습니다.
영양분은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고 혈관에 남은 당분은 독소가 되어 혈당을 올리고 뱃살로 쌓입니다. 정작 세포는 굶주려 비명을 지르는데 말이죠. 오늘 저는 이 막혀버린 몸을 뚫어줄 가장 강력하고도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딱 5분만 저에게 집중해 주십시오. 해결책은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건강이 찾아옵니다.
놀랍게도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바로 소금물입니다. 아니 박사님, 소금 먹으면 붓는다던데로? 그건 가공식품 속 나트륨 덩어리 때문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미네랄이 살아있는 천일염입니다. 좋은 소금물이 들어오면 삼투압 작용으로 굳게 닫힌 세포의 문을 똑똑 두드려 열어줍니다. 그러면 혈액 속 당분이 세포 안으로 쏙 빨려 들어가 뱃살이 아닌 에너지로 쓰이게 됩니다. 동시에 세포 속 묵은 노폐물은 쫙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오히려 부기가 빠지고 만성염증이 사라지는 겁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아침 기상 직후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컵에 천일염 한 꼬집을 넣으세요. 엄지와 검지로 살짝 집은 정도면 됩니다. 그리고 제발 벌컥벌컥 마시지 마시고 차 한잔 하듯 천천히 음미하며 드세요. 그래야 뇌와 세포가 깨어납니다. 단, 신장 기능이 약하거나 심한 고혈압이 있으신 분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무작정 따라하기보단 내 몸 상태를 살피는 게 우선입니다.
건강은 비싼 약 한 알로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 아침 굳어버린 내 세포를 깨우는 소금물 한 잔. 딱 일주일만 속는 셈 치고 실천해 보십시오. 몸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그 기분 꼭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아침을 응원합니다.